비교해보면은 가장 아주 여기서 어려, 더 어려운 문제는 빠졌어요. 더 어려운 문제는 빠지고 전체 수능 난이도가 조금 낮아졌기 때문에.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암기 반드시 해줘야 되고요. 자, 자, M을 갖다가 추정할 때요. M을 추정할 때, M을 추정할 때, 어, 누군가가 표본 평균 하나 찾았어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찾았어요. 그렇게 X 바의 값이 나와요. 혹은 뭐, 어, 백 명의 고삼 여학생 몸무게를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평균값이 얼마 나왔어요. 이 값으로부터 왼쪽으로 이만큼, 오른쪽으로 이만큼, 이만큼 사이에 전체 여학생의 진짜 평균값이 있어 라고 추정을 해줘야겠죠? 추정을 해주는데 어떻게 추정해준다? X바로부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이제 X바의 이제 표준 편차예요. 자, 그만큼의. 자, 여기 일 점 구육은 신뢰 계수거든요. 신뢰 계수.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하고 싶으면 일 점 구육 사용하시면 돼요. 왜냐, 왜 구십오 퍼센트인 경우에 일 점 구육 사용하냐면은 영으로부터 플러스 일 점 구십오 퍼센트가 되는 값이 얼마인가 보니까 표준 편차의 일 점 구육 배만큼 왼쪽 오른쪽으로 했을 때 이 넓이가 영 점 구오가 나오거든요. 구십구 퍼센트라고 싶으면 더 넓게 잡아야 돼요. 이 점 오팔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어, 근데 계산 편하게 해주려고 이걸 갖다가 이로 하라 이런 얘기도 해줘요. 이거 삼으로 주는 경우도 있어요. 화끈하죠? 저걸 반올림해서 삼으로 하라고 주다니. 어떡하면 좋아. 자, 자, 그 다음에 신뢰 구간의 길이가 나와요. 신뢰 구간의 길이. 자, 아까 M을 추정할 때 어떻게 했었죠? X 바로부터, X 바로부터 더해줘라. 얼마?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K는 일 점 구육 또는 이 점 오팔 사용하시면 돼요. 흔히. 빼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하고 얼마 사이에 있어요. 이 길이 있죠? 이 길이. 이 길이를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서 이거 빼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거 빼주는 거예요. 그럼 X가 빠져나가고 이 케이 신뢰 구간의 길이 이 케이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신뢰 구간의 길이가 됩니다. 이 폭이. 됐나요? 자, 이러면 절반이 오차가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얼마하고 얼마 사이에 있어. 폭을 갖다 얼마나 넓게 잡아줬냐 이거죠. 당연히 희지 몸무게를 알아맞혀 볼 거야. 희지 몸무게는 이십 킬로그램하고 구십 킬로그램 사이야. 맞죠? 에, 벗어날 리가 없죠. 이십 킬로그램하고 구십 킬로그램 사이. 자, 이러면 너무, 자, <clears throat> K 값을 크게 해줬습니다. 혹은 이제 어 이걸 갖다 똑같은 신뢰도를 가지고 폭을 좀 줄여서 얘기해 줄 수 있으려면은 똑같이 구십구 퍼센트 맞춘다고 그래도 어, 만 명 이렇게 조사해가지고 어, 고삼 여학생들 평균 몸무게가 뭐 육십 킬로그램 나왔어. 혹은 고삼 여학생들 백 명 조사해가지고 육십 킬로그램 나왔어. 이럴 땐 더 넓게 얘기해줘야 되는 거고요. 응? 구십구 퍼센트 맞추려면 만 명 조사해가지고 육십 킬로그램 나왔어요. 그러면은 폭을 좀 좁게 얘기해줘도 거의 근처로 나올 거예요. 기본 문제 얘기들을 한번 봅시다. 이제 금방금방 나갈 거예요. 짱 어려운 유형의 기본 문제들도 뭐 어렵지 않았는데요. 자, 표준 편차가 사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자, 어떤 집단이냐면은 X의 분포가요, 평균이 얼마인지 몰라. <laughs> 표준 편차는 아무튼 사예요. 요런 분포에서요, 열여섯 개의 표본을 추출해서 모평균을 추정했더니 얼마더라? 네, 신뢰구간 길이가 이였더라. 신뢰구간의 길이, 네, L은 이 케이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어, 신뢰구간의 길이가 이였다. K가 얼마였냐고? 몰라. N이 얼마였냐고? 십육. 시그마가 얼마? 시그마가 얼마야? 사야. K 값이 얼마였는지 이제 좀 추측해 볼 수 있겠죠? 어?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는 이 케이 곱하기 사분의 사. 아하, K는 일로 잡았어요. 일로 잡으려면 K를 일로 잡았으면은 이거 일 점 육오가 이제 구십 퍼센트거든요. 옛날엔 일 점 육오도 많이 사용했었는데 구십 퍼센트 정도만 맞춰도 돼요. 근데 일로 잡으면은 아마도 영 점 팔, 아, 육십팔 퍼센트 나오겠네요. 맞출 확률이 육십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 <laughs> 야. 아무튼 똑같은 신뢰도로 K값은 똑같아요. 추정할 때 신뢰 구간의 길이가 일로 더 좁혀주고 싶어요. 신뢰 구간의 길이가 일로 더 곱해주고 싶어요. K값은 일로 사용했거든요.
그러면은 이 곱하기 K 값은 일로 사용했으니까 N을 얼마로 사용했겠느냐. 자, N은 얼마예요? 자, 루트 N은 팔. 그래서 N은 육십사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L하고요, 비례해요. 루트 N분의 일하고 비례해요. 그러다 보니까 N이 이분의 일로 줄어들려면, L이 이분의 일로 줄어들려면 요 값이 두 배로 늘어나야겠죠? 두 배로 늘어나야 되니까 N은 네 배로 늘어나야 돼요. 됐나요? N은 네 배로 늘어나야 돼요. 그 전에 비해서. 그래서 육십사에 십육의 네 배인 육십사로 늘어나게 된 겁니다. 자, 그 관계식으로 따져주는 게 여태까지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K값을 직접 구하고 이런 부분의 문제가 아니고요. 다음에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자, 이미 추출한 측정했더니, 자, 한 놈 한 놈씩 다 조사한 거예요. 그랬더니 평균이 백 개의 평균이 X바가 얼마? 삼백이 나온 거예요. 네, 표준 편차는 오가 나왔고요. 전체의 표준 편차가 오가 나온 건 아니고 small s라, 요거는 s라고 써줘야 되긴 하는데, 어, 그냥 한 놈 한 놈씩 조사했을 때의 전체 표준 편차나 이 백 개 조사했을 때의 표준 편차나, 야, 솔직히 전체의 평균도 모르는데 전체의 표준 편차는 어떻게 알아요? 모르니까 그냥 이거라도 갖다 쓰자 이거죠 뭐. 그래놓고서 이제 통계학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음, 별로 틀리지 않는다 이런 표현밖에 못 써요. 네. 근데 그게 수리통계학으로 가가지고 해보면요, 어, 이거의 기대값을 또 구하게 됩니다. 기대값을 구하게 되면은, 네, 이런 걸 한두 번 하지 않고 많이 하게 되면은, 어? 같은 값을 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맞을지 안 맞을지는 또 몰라요. 네. 아무튼 그래서 그래요. 자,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했을 때 신뢰구간의 길이를 구해봐라. 신뢰구간의 길이 구하라는 거거든요. K의 값은 얼마? 일 점 구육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 그런 얘기예요. L은 K 일 점 이 곱하기 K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오. N을 얼마? 백으로 잡았어요. 자, X바가 삼백이라는 건 뭐냐고요? 여기선 사용하지 않았어요. 여기 사용하지 않았어요. 자, 요 L의 값을 추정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얼마? 이분의 일. 뭐 계산 간단하네요. 일 점 구육. 어, 잡아주시면 되는데, 어, 실제로 추정하는 신뢰 구간을 구할, 구하려고 한다면 사용, 사용합니다. 신뢰 구간을 구하, 구하시게 되면은 요거 삼백에다가 삼백에다가 더해줘요. 얼마만큼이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백분의 오. 삼백에서 빼줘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백분의 오. 요 값하고 요 값 사이에요. 이 폭을 재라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이거 빼주면 이 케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 값 나오겠네요. 됐나요? 네. 반응 좋아 좋아. 이 반응 좋아요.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 하고요. 요거 때 슬, 슬프죠. 완전히 무슨 김연아 표정입니까? 놀람, 감동, 즐거움. 옛날에 먹년아 해가지고 유행했던 게 있어요. 그거 보면은. 네. 그렇지, 그렇지. 반응, 어, 예지 아주 좋아, 좋아. 어, 수업 시작한다니까 어떻게 돼요? 짝짝짝짝짝짝 하고 박수 쳐요. 어, 반응이, 바, 지가 표현할 수 있는 반응이 이 정도가 치니까 최선의 반응을 한 거죠. 얼마나 기특합니까? 어? 자, 어, 물론 뭐 그런 격렬한 반응은 원하지 않아요. 뭐, 이제 수업을 시작하겠다 하니까, 와! 하고 막 그냥, 그래서 막 기절하고 막 이런 반응을 원하진 않아요. 네? 소리 지르고 막 책상 치고 그런 반응을 원하진 않아요. 어? 그런 반응 원하지 않는다. 잉? 알았지? 그런 반응 원하지 않아. 어, 계약하면 이제 다 모이면 이제 완전체로 모이면은 이제 막 어, 확통을 시작하겠다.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선생님은. 어? 이런 격렬한 반응 원하지 않아, 절대로. 물론 그런 격렬한 반응을 하면은 이제 그 보답으로 뭐 피자를 쏜다거나 하겠지만 그런 격렬한 반응을 별로 원하진 않아요. 아, 피자 사이즈 보니까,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맛을, 내가 보기에는 맛으로 보건대는, 음, 도미노 피자가 맛이 좋았어. 내가 먹어, 내가, 내가 먹어보기엔 그랬어. 도미노 피자 그, 맛이 좋았어. 아깝잖아요? 그 착하게 또 그 포장하러 가면 어떻게 돼? 삼십 퍼센트 할인해 주잖아. 아, 지금 갑자기 자전거를 갖고 있는 수환이가 나 시킬 거야, 분명히.
네? 도미노 피자가 어딨어요?
<laughs> 어?
도미노 피자가 어딨어요?
도미노 피자? 어딨냐고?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지금 여기가 학원이 있고요.
네.
여기에 이제 현대정형외과 있고요.
네.
아, 네.
요렇게 가면 이제 거기 뭐 중곡시장 뭐 너네 집으로 가는 길 이쪽 나오고, 여기 이제 국민은행 있고요.
네.
네.
피자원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긴고랑로 이렇게 들어가지?
네.
이렇게 쭉 들어가고, 여기가 신성시장 있고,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바로 여기 있어요.
국민 피자원요?
음.
학원 가서 직진만 다니면 돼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건너, 건너가지고 여기 가면은 이쪽에 있어요.
아, 있긴 있어요. 있더라고.
자. <clears throat> 예지도 계약하면 와. <laughs> 피자, 피자 먹어야 되니까. 네. 아이, 그거를 그러면은, 저기, 세 판 살 걸 네 판 사게 되잖아. 삼십 퍼센트는. 가격이. 자, 아무튼, 봅시다. 어, 전체 학생 중에서 백 명을 추출해가지고요. 모의고사 성적을 조사했대요. 그랬더니 평균이 삼백 점, 평균차 오십 점이 정규 사백 점 만점인데, 평균이 삼백 점? 보통 이렇게 나오나요? 학교들이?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나왔대요. 평균차가 이렇게 나왔대요. 추정해보래요. 몇 프로 추정했냐? 이걸, 이걸 따지네요. 아무튼 추정을 해봅시다. 추정을 하게 되면은, M을 추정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추정할 거냐면은, 평균 삼백에서 공식부터 항상 써놓고 보세요. M을 추정하려면 X바에다가 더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X바에서 빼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삼백에다가 더하기 K, 알파, 알파 쓰면 안 돼요. K라고 써줘야 돼요. 일단 K가 얼마인지 몰라. 일 점 팔팔인지 이 점 영육인지 이 점 삼사인지 몰라요. 루트 얼마? 백 분의 시그마가 얼마야? 표준편차가 오십 점. 오십, 겁나 크네. 이쪽 것만 따질게요. 자, 이쪽 것만 따질게요. 그러니까 이 부분 숫자가, 이 부분 숫자가 얼마나 나오겠니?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이 동그라미 친 부분의 숫자가 구 점 사라는 얘기죠. 삼백에서 구 점 사 빼주면 얘 나오는 거 맞잖아, 또. 자, 그래서 K 곱하기 십분의 오십이 얼마? 구 점 사가 나온 거야. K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오 케이가 구 점 사가 나온 거야.
K, K 값으로 도대체 뭘 쓴 거니? 오분의 구 점 사, 네. K 값으로 일 점 팔팔을 쓴 거군요. K 값으로 일 점 팔팔을 썼다는 얘기는 얼마? 일 점 팔팔을 썼다는 얘기는 이 부분이 영 점 사칠이에요. 양쪽으로. 이만큼 가고 이만큼 갔으니까 영 점 사칠에 두 배 해주면 구십사 퍼센트요? 됐나요? 구십사 퍼센트에 맞출 확률을 가지고 이제 사용한 겁니다. 이거. 구십사 퍼센트. 됐나요? 구십사 퍼센트. 자, 양쪽으로 이렇게. 옛날에는 한쪽으로만 막 하고, 하고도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안 나오니까. 내가 고등학교 때는 왜 이렇게 그 말을 갖다 어렵게 배웠는지 몰라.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네? 말이 그랬어요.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laughs> 예. 무슨 뭐 법률 용어 같죠? <laughs> 자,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에 컴퓨터 사용 시간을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평균이 얼마 나온지 모르겠는데 표준 편차가 이로 나왔어. 백 명을, 근데 평균 시간이 얼마인지? 거기다가 여기 컴퓨터에 있는 저기 예지가요? 거기다가 우유를 쏟아버린 거네. 그러니까 평균이 얼마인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추정해야 돼요. 항상 보면 그렇잖아. 그죠? 도수분포 보면은 꼭 찢어먹잖아요. 그죠? 거기 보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무슨 옛날에 도수분포, 확률분포 보면은 거기다가 어떻게 해요? 예, 꼭 거기다 우유 쏟고 막 이러잖아요. 일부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나머지 값들을 이용하면 또 계산이 가능해요. 또. 희한하게 쏟아요. 예. 어, 수학 시간에 등장한 놈들이 보통 놈들은 아니에요, 분명히. 보통 놈들이 어, 교과서에 출연하겠어요. 이상한 놈들 많아요. 자, <clears throat> 아무튼 표준편차 훈련합시다. 자, 시그마 값이 필요한 정보 이예요. 일주 동안 컴퓨터를 사용하고 뭘 사용하고 관계없어요. 이거 그죠? 어, 폰을 사용하고. 자, N이 백 명. 평균이, 자, 백 명을 조사했더니 평균이 P로 나왔다. 그래서 M을 갖다가 추정하게 되면은, M을 추정하게 되면 P에다가 더하기 얼마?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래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백분의 시그마 이 이렇게 조사하고 P에서 또 빼주겠죠. 일 점 구육 곱하기 얼마? 루트 백분의 이 이렇게 조사해서 이제 조사할 거예요. 자, 그랬더니 신뢰 구간이 얼마 나왔대요? 얼마 나왔대요? 이 값이 알파로 나오고요. 이 값이 얼마로 나오냐면 칠 점 사로 나올 거예요. P 값을 찾아내라는 게 아니고 알파 값을 찾아내라는 거죠. 됐나요? P 값부터 먼저 찾아낼 수 있겠네요. 이, 이 상태로 보게 되면. 자, 얼마? P에다가 일 점 구육 곱하기 오분의 일 계산하시면은 얘가 얼마더라? 칠 점 사가 나와요. P는 칠 점 사에다가 얘가 얼마냐고요? 음, 삼 점 삼이라니요. 정신 차리세요. 음, 오, 육, 칠, 팔, 구 마이너스, 어이? 음수가 나올 리가 없는데? 자, 일, 음수가 나올 리가 없는데 일 점 육 곱하기, 아, 오분의 일을 계산 안 해줬군요. 일 점 구육 곱하기 오분의 일이 얼마죠? 오로 나누면 일 점 구육 곱하기 오분의 일이 잠깐만, 삼십구 점 이, 삼 점 구이. 아니, 십분의 이가 낫, 낫다. 십분의 삼십, 뭐야, 구, 삼 점 구이, 영 점 삼구이가 되겠네요. 됐나요? 네. 영 점 삼구이. 갑자기 버벅대죠? 이, 저기, 이런 계산은 원래 초등학교 오 학년이 잘하는데. <laughs> 이런 계산 초등학교 오 학년이 더 잘해요. 그거 맞아. 이거 막 빨간 펜으로 막 여러 연습시키잖아. 한참 돼가지고 버벅대요. 고등학생들은 오히려. 이런 거 사용할 일이니 별로예요? 그쵸? 적분을 차라리 암산하러 가는 게 낫지. <laughs> 더 심한 적분은 암산도 돼요, 또. 웃긴다, 또. 이건 암산이 안 되면서. 미쳐. 자, 아무튼 P 값을 먼저 찾아주시고요. 자, 이 값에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P 값 찾은 데다가 P에다가 이 값만큼을 빼줘야 돼요. 이 값만큼을 에이씨, 아무튼 빼줘야 돼요. P 값을 먼저 찾자 그래. P 값 영 점 삼구이, 칠 점 사에서 영 점 삼구이 빼면은 칠 점 영영팔이 되고요.
자, 칠 점 영영 알파는 칠 점 영영 P값 영영팔에서 빼주면 돼요. 요만큼을 빼주면 돼요. 얼마? 마이너스 영 점 삼구이 빼주시면 돼요. 더러워서 계산 안 할래요. 계산 안 한다고. 계산하고 선생님 화내길 바래? 어? 너네들 두 시간 더 수업 더 해야 돼. <laughs> 어? 어, 얘네들은 그냥 가면 되지만은, 어? 아, 그리고 저기 고삼 학생들 저기 그, 아무래도 문과반 학생들, 어, 세 시보다 앞에 나와서 지금 저기 레벨업 학습 이런 게 좀 시험을 자꾸 봐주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뭐 지금 요즘 상태 같으면은 과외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것 같지도 않은 게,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의고사를 시험을 보니까, 어? 과외 필요한 것 같지는 않으나, 그러나 아무튼 올해는 아무튼 모의고사 좀 많이 보려고 해요. 이렇게 그냥 레벨업보다는. 그래서 근데 필요한 부분이 자기가 단원별로 부족하다라는 부분이 있으면은 집에서 해도 되지만은 이제 어 토요일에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에 좀 일찍 한 시간 일찍 나와가지고 해주면은 좋겠습니다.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그 다음에 어 특별하게 이제 유형별로 이제 문제가 된다. 이 부분이 유형 된다면 너희들 저기 유형 학습이라고 유형 학습이라고 돼 있는 거 파란불 빨간불 떠 있는 이거 대표 유형 돼 있는 거 있잖아. 어? 거기 수능 유형 쪽에 보면 수리 나형 가형 돼 있는데 여기 눌러보시면은 대표 유형 뜨거든요. 그 부분 이제 공부하시면 돼요. 눌러가지고 게임 하시면 돼요. 게임이잖아. 게임도 좀 좋은 게임을 좀 해요. 이렇게. 어? 쓸데없이 무슨 뭐 이상한 무슨 뭐 저기 뭐야 그 토마토 키우고 뭐 이런 이런 게임 하지 말고요.
네?
네? 무슨 농장 농장 농장주 돼가지고 게임하는 거 뭐 커피 팔고 뭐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아,
어?
아, 뭔지 알아요.
뭐 그거 팔아봤자 뭐예요 그거. 어?
뭐가
옛날에요 선생님이 저희 중고등학교 때는요 취미로 이제 우표 모으는 게 이제 취미인 그런 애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예, 병뚜껑 병뚜껑 병뚜껑을 왜 모아?
뚜껑 그런 아, 뭐, 묵은 거 있잖아요.
어, 어떤 대학교 교수님처럼요. 어? 취미로 그냥 아파트 모으고요.
와,
진짜, 진짜 결혼도 안 하고 이제 취미로 정말 진짜 취미였다고 하더라고.
아파트 집으로 먹어요.
취미로 아파트 모으고. 그러니까 돈 벌죠, 벌잖아요. 돈 되는 걸 모아요. 어? 돈 되는 걸.
와,
어? 돈 되는 게임을 하세요. 어? 그거 좀, 좀, 좀 실력을 대고, 좀 뭐 칭찬받을 수 있는 게임, 퀴즈 형식의 게임 있잖아요.
아, 모르죠.
그죠? 수학 퀴즈 게임 좋잖아요. 그러니까 틀리면 이제 거기 갑자기 화면에서 망치만큼 나와가지고 머리한테 빵 때리고 들어가고. 이런 거 재밌겠죠.
아, 그런 것 같은데.
결정 몇 개 됐고요.
자, 브이알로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재밌긴 하더라. 보니까 입체로 상당히 느낌이 굉장히 나도 좀 어지럽더라.
브이알로 수익 수업을 풀어요?
네? 브이알로 돼가지고 이제 수학을 풀다가 어떻게 돼요? 어, 갑자기 어떻게 돼요? 주먹에 펑 날아왔다고.
와우.
어, 쓰리디로 돼 있는 이제 그 보면은 이제 막 가다 어떻게 해요? 인대 갑자기 창을 갖다가 폭 하면 어떻게 돼요? 앞으로 이만큼 오는 거잖아요. 뒤로 이렇게 피하게 되잖아.
네. 그럼 완전 딱
자, 음, 오늘 마지막 문제예요. 자, 평균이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표준편차가 사 아니고 표준편차가 이건 분산이에요. 표준편차는 이예요. 자, 크기가 n인 표본을 추출해가지고 평균을 구했더니 알파였어요. 그걸로부터 m을 조사한 겁니다. 알파로부터 더해줍시다. 알파에다가 빼줍시다. 얼마요? 어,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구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구간, 어, 이를 잡으래요. 정말 좋죠? 일 점 구육 아니고 이예요. 아까 일 점 구육 때문에 화났었잖아요. 그걸 또 안 한 모양이에요. 이 곱하기 루트 n분의 n이 얼마냐고요? 몰라요. 시그마 값이 이예요. 알파에서 빼줘요. 일 점 구육 대신 이 쓰래요. 자, 루트 n분의 시그마 값이 이예요. 했더니 얼마가 나오더라? 네, 이 값이 이십이 나오고요. 이 값이 얼마 나온대요? 십팔이 나온대요. 알파가 얼마인지는 너무 쉽죠. 이놈의 딱 가운데 있는 값이잖아요. 그렇죠? 알파로부터 이만큼, 알파로부터 이만큼, 이 사이에 있어요. 라고 추정하고 있으니까요. 자, 알파 값은 얼마냐면은 얘의 딱 중간에 있는 값 더해주면 돼요. 더해주면 이 알파가 돼요. 그래서 알파는 십구예요. 자, n은 얼마냐고요? 자, 십구에다가 일 더해준 거죠. 십구에서 일 빼준 거예요. 자, 요 값이 일이 나오게 되려면 n은 얼마인가요? 십육 나와야겠죠. 됐나요? 네. 그래서 n은 십육, 알파는 십구고 n은 십육. 그래서 우리가 쓰는 값은 삼십팔. 자, 확통 끝. 문과생들도 끝. 예지 고생했다. 대답이 없어. 컷.